자, 인사해. 안녕.
안녕하세요를 해야 될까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인기차 전국
어, 잘생겼다. 누구냐?
마치 된 것 같아 손오공 똥똥똥 위에 나가자고. Sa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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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어 본생 파이팅 시간과 공간에 구애받지 않는 자세 자세 힘을 다하고 쓰러져도
뭐야? 오!
당신이 짱이랍니다.
다시 겨울이 시작되듯이 흩어지는 bagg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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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eans bagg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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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eans 목에 내리고 sky high and just go 끌어올리지 마시 boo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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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옆에서 비켜 boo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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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지금 헤맬 것 같아 우리 one two three
뭐야, 잘 불러. 아니야.
어. 두 잔, 두 개 다 마시는 여자.
한 여자.
세 개까지 마셔.
아, 미친. 아, 야, 맛있는.
맛있는 냄새 나. <laughs>
어. 뭔 냄새냐?
안녕하세요. <laughs>
이름이?
어.
뭐라?
아니?
예쁜 거라 해야 돼?
십 분.
씨발.
<laughs>
오케이. 내가 노래 좀 할게.
응. 왜 개 잘 나와? 아니, 이게.
뭐가?
<laughs>
오, 예쁘다.
역시 핸드폰을 바꾸니까 좋은 점. <laughs>
저기 뭐야, 처음
어?
이게 뭐야? 내가 알아.
응.
Hi.
<laughs>
먹방. <laughs> 할 거임. 아, 할 거임.
그렇대요.
너무 오랜만에 또.
크림이 잔뜩 들어가 있어요. 김나경이 졌지 뭐예요? 아, 근데 너
피엠이 하나도 없음. 일도 없음. 나이스.
엠브이아이피.
너무 빼자. 하나 엎어라. 뭐지?
좀 아니. 괜찮아.
어.
배경화면.
길이죠? <laughs>
추운디?
원래? 내 거지? 너 거 아니지? 어, 내 앞머리.
어, 미역, 미역, 미역.
아이씨. <laughs> 미역 맞긴 해. 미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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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역.
미역, 미역.
베이비?
아니, 일로, 일로.
오, 뭐야, 개 무서워.
누가 무섭다는 거지?
귀신 나올 것 같아.
바이.